입력 2019년 3월 26일 10시 5분, 첨부, 이사강 뮤직비디오 감독 이사강, 39과 그룹 빅플로, 출신 론, 28 천병화 부부가 2세 계획을 밝혔다. 이사강은 25일 2TV 예능물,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 에서 친언니가 예전에 신혼집으로 풍수 선생님을 모시고 왔다. 선생님이 4형제 낳을 것 같다고 했다. 고 말했다. 두 사람은 지난 1월 1년 6개월 열애 끝에 결혼했다. 방송 내내 손을 꼭 잡고 애정을 표현했다. MC들은 그 정도 스킨십이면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 해 웃음을 줬다. 이사강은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데 론이 조금 있으면 군대를 간다. 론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바칠 수 있다. 며 눈물을 보였다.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이날 안녕하세요 제406회는 시청률 5.4%를 기록했다. 동시간대 방송된 SBS TV 동상이몽 너는 내 운명이 87회는 1부 5.4, 2부 6.0%, MBC TV 스페셜 801회는 1.1%로 나타났다.